안녕하십니까, 로또농장입니다. 오늘은 병충해 방제, 오늘 어, 몇 가지 어, 약을 사왔습니다. 며칠 전에 이제 에, 주지를 이렇게 잘라 버렸죠. 작은 그, 어, 벌레가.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가 오늘 농협에 가서 물어봤더니, 아, 그 정체가 유리나방이라고 하네요. 유리나방. 유리나방 유충쯤 되나요? 어, 그래서 그것이 파고 들어가서 십일월쯤 그것이 이렇게 파고 들어간다 그래요. 그래서 이 시점에서 이렇게, 에, 가지를 잘라 놓는다고 합니다. 그 약을 사왔고요. 그리고 또 어제 잠시 둘러보니까, 어, 꽃매미가 상당히 아래서 이렇게 나와서, 어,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꽃매미, 그리고 또 꽃매미와 노린재는, 자, 지금 저기 보이는 것이 꽃매미죠. 꽃매미. 저기 요 한 나무에 소복히 있는 것을 보니까, 아, 여기 근처에 어디서 나온 것 같아요. 자, 꽃매미를, 꽃매미 약을 한 번은 쳤습니다만은, 어, 치고 나서 다시 이제 부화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저 꽃매미 보이시죠? 어, 이때 꽃매미를 한번 또 살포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꽃매미가 어디서 나왔는가 하면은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꽃매미가 여기서 부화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요, 여기도 보이죠? 이런 데서 꽃매미가 부화를 해서 저렇게 소복이 앉아 있는 것을 어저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꽃매미, 그리고 노린재, 그리고 또 포도나무에서, 어, 주의해야 되는 잿빛곰팡이, 그렇게 약을 사봤고요. 또 유리나방. 야, 저렇게 저렇게, 어, 포도주지를 싹둑 잘라 놓는 나방을 왜 이렇게 이쁜 유리나방으로 이름을 지었을까요? 유리나방 참 이름은 이쁜데, 아, 무시무시하게 이렇게 피해를 주었습니다. 유리나방이 아니고 걔는 무슨 나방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개떡나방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름도 예쁩니다. 유리나방. 자, 오늘은 요만큼 일 미터 가량의 에, 주지를 싹둑 잘라버린 유리나방 방제도 해야 되겠습니다. 그 약을 사왔는데 그 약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주지와 주간 굵기에 비해서 이 포도 지금 나오는 순들이 웃자라는 것 같아서, 어, 그것을 약간 억제해 주기 위해서 관주로로, 어, 관주로 인산가리를 조금 주입할까 합니다. 어, 약도 쳐주고, 오늘은 병충해 방제 그리고, 어, 인산가리 관주로 해서 좀 주입해 주고 그렇게 할까 합니다. 오늘 약 사온 그 약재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떤 것인지.
야, 유리나방이 아직까지 제 경험상은 어, 병충해 중에서 유리나방이 가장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꽃매미도 이름이 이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다 이쁜 이름을 지어줬는지 알 수가 없네요. 자, 제가 오늘 사온 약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어, 주성분이 인산입니다. 인산 가리, 그러니까 주성분이고요. 나머지 조금씩 들어있네요. 이것이 오 킬로그램짜리인데 이것이 천평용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 육백 평 정도 되니까 한 반만 관주를 해서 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얘가 팬덤, 얘가 뭔가 하면요, 한번 볼까요? 요거는 농협에서 나오네요. 농협에서 나오는 건데, 예, 요것이 이백 리터용인데 보니까 아, 다 있네요. 꽃매미도 있고, 그야말로 모든, 이렇게 보니까 여러 가지, 예, 칠 일 간격으로 어, 쳐주게 되어 있고요. 보니까 많은 거의 뭐 만병통치약이네요. <laughs> 보니까 만병통치약입니다. 아, 요거를 오늘 아, 주로 여기 보면 노린재, 꽃매미 모두가 한번 쳐줘야 됩니다. 요것을 예, 농협에서 만들었네요. 그것을 오늘 간, 어, 요걸 다 섞어서 쳐도 된답니다. 자, 저것과 요거는 이제 요게 바로 그겁니다. 야, 유리나방, 포도 유리나방. 요거 치는 방법은 전체적으로 그냥 이제 그 안쪽에 있으니까 그것을 발견했을 때는 주사기로 해서 요거를 그냥 원액을 좀 이렇게 넣어주라 하는데 그걸 발견할 수가 없죠. 한쪽이 시들기 전에는 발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어, 전체적으로 외부에서 쳐주겠습니다. 음, 지금 들어있는 건 어쩔 수가 없고, 어, 밖에서 이제 혹시 알이라든가 또 부화했다든가 그 유리나방이 부화해서 있다든가 이런 것들을 위해서 쫙 한번 살포해 주겠습니다. 조금 남기고 혹시 이제 또 전번처럼, 어, 그런 한쪽 가지가 마른다든지 하면은 거기는 잘 살펴서 요걸 주사기로 주입하라고 하는데 그런 건 거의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또 쫙 쳐주겠습니다.
요건 이제, 에, 곰팡이 약입니다. 잿빛 곰팡이. 포도에서 또 꼭 쳐줘야 하는 잿빛 곰팡이 병. 이것도 칠 일 간격으로, 어, 경엽 처리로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오늘 요걸 다 섞어서 치도 된다고 하니까요. 어, 요걸 이제 이백 리터용인데 지금 잎사구가 많지 않아서 쳐보니까 한 백오십 리터면 되는데 이백 리터 해서 아주 듬뿍 쳐주겠습니다. 그리고 관주는 요걸 해서 이제 반만 해서 인산가리를 관주해서 지금 약간 웃자라는 것을 약간 억제하고 눌러주는 그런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인산가리는, 어, 꽃대 나오는데도 도움을 주고요. 어, 뿌리 성장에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지금 저기 웃자란다는 것은 질소 성분이 좀 풍부하다는 건데, 야, 질소를 많이 주지 않았는데 저렇게, 에, 약간 웃자라고 있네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에, 전체적으로 관주로도 좀 주고요. 약간 웃자라는 듯한 이런 모습을, 어, 보여서 약간 억제제 인산가리 쪽으로 좀 주려고 합니다. 칼슘을 좀 줄까, 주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했는데, 어, 그거는 칼슘은 또 다른 약제하고 같이 섞어 쓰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은 다음에 한번 별도로 칼슘을 쳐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칼슘은 이동이 잘 안 돼서 이 경엽 처리가 우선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게 지금 현재 제 느낌입니다. 이것도 어, 지금 주지 주간이 지금 한참 굵어지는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여기는 이제 이 햇빛 뜨는 창척이라 더 빨리 이렇게 자라는 것 같고요. 이 주지 주간 굵기에 비해서 너무 많이 웃자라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눌러주는 그런, 예, 오늘 인산가리를 관주로 주입하고, 그 다음에 병충해 방제. 야, 비가 올라 그러네요. 비가 한 방울씩 뜨고 있어서, 야, 지금 약채도 되는지 모르겠네. 뭐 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채기도 선선하게 좋습니다. 오늘 비 온다 소리는 내일이나 모레쯤 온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하루에 한 정말로 오 센티미터, 조금 과장하면 십 센티미터 정도는 자라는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지금 너무 빨리 자라나니까, 너무 빨리 올라오니까, 야, 이게 당황스럽네요. 이게 처음 첫 해, 저로서는 이제 첫 해이고, 너무 빨리 이렇게 꽃대와 그 가지가 빨리 자라니까 약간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아, 이게 지금 이런 것들은 이제 조금 바로 세워줘야 되는데 요걸 바로 세운다고 잘못하니까요 똑 부러지더라고요, 저기가. 야, 지금 여러 가지로 조심해야 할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비가 햇볕과 함께 비도 오네요. 어, 요거는 뭐 지나가는 그런 비 같습니다. 오늘 잠시 후에 요걸 끝내고 약을 한번 촥 쳐주겠습니다. 자, 요걸 끝내고 오늘은 병충해 방제, 그리고 유리나방, 처음 겪는 무시무시한 유리나방도 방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인산가리 쪽을 관주로 해서 조금 너무 웃자라는 것을 방제하면서 어, 약을 종합적으로 한번 쳐주겠습니다. 자, 하늘은 맑고 해는 떠 있는데 그 사이로 흘러가는 구름 속에서 비를 내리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구일 로또농장 일기였습니다. 빗소리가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